수집의 필수적인 계획이 다름 아닌 테슬라의 스타링크 위성 계획입니다. 스타링크 프로젝트는 일단 일론 머스크의 민간 우주기업, 즉 스페이스X가 자체적으로 시행하는 전 세계 대상의 위성 인터넷망 구축 프로젝트다라고 이렇게 인터넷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중반까지 만 이천 개 이르는 통신 위성을 발사했고 전 세계 통신 속도를 일 기가, 즉 초고속 인터넷으로 보급을 하겠다라는 계획인데, 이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통신속도 일 기가는 에이아이가 양자 컴퓨터를 통해 사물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거나 혹은 사람들을 통제, 감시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기본적인 통신 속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링크 프로젝트는 현재 작동 중인 모든 위성의 수보다 많고요. 하나하나의 위성도 microsat이라 불리우는 백 킬로미터 미만의 초소형 위성이 아닌 사백 킬로미터의 소형 위성 규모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위성을 뿌려서 저고도의 사천사백이십오 개의 위성을 발사하고 또한 그보다 낮은 초저고도의 칠천오백십팔 개 위성을 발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구 전역을 아우르는 초고속 인터넷 coverage망을 구축하겠다라는 그러한 계획이죠. 여기에 끝이 아니라 통신 성능을 더욱더 강화하기 위해 삼만 개의 위성을 추가로 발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타링크 위성 계획을 뒤에서 조용히 조력하는 자가 다름 아닌 미 국방부인데, 미 국방부는 테슬라의 스타링크 위성을 통해서 전 세계를 감시하려는 그러한 야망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미 국방부는 테슬라뿐 아니라 엠에스의 디엔에이, 디엔에이 storage와 클라우드 시스템에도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 이것은 머지않아 이천삼십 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 지구적 통신 감시 프로젝트입니다. 이렇게 미 국방부 산하 아래서 테슬라를 통한 스타링크 구축 계획이 완성이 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지구 그 어디에 숨어 있더라도, 아마존 오지에 숨어 있더라도 저들의 시선으로부터 도망칠 수 없게 되고, 결국 모든 인류가 디지털 시스템의 통제를 철저하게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아무튼 빠른 통신 구축과 거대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빅데이터만 있다면 저들이 과연 신체를 통한 디지털 데이터 수집과 또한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신세계 질서가 모두 완성되는 것이냐라고 묻는다면 물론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양자 컴퓨터죠. 현재 양자 컴퓨팅 기술 개발에 뛰어든 기업은 아이비엠과 구글, 그리고 엠에스, 인텔, 아마존이고요. 이들 기업 모두 미 국방부의 에이아이 양자 컴퓨팅 시스템 프로젝트 개발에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러한 기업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열심히 수집하고 있는 페북과 텔레그램, 카카오톡 모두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에이아이 딥러닝 시스템을 더욱 견고히 만드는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는 그러한 기업들입니다.
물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아이티 기업들은 모두 미 국방부와 딥스들 산하 정부의 돈을 받고 추진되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들에게 자신들이 수집한 개인 정보를 흘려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것은 결국 모두 구글이라는 거대 공룡 데이터 기업으로 자연히 흡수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엠에스가 사업성을 빌미로 윈도우와 익스플로러의 손을 떼면서 우리도 모르게 구글의 크롬을 인터넷 검색으로 사용하고 있는 현상도 엘리트들이 구글 제국을 통해서 거대한 데이터 수집을 만들어내기 위한 하나의 의도적인 계획이고, 여러분들은 무의식적으로 크롬을 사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코로나 맥주 사태 이후 각국의 정부는 전염병이라는 명분으로 개인정보 수집법을 느슨하게 만들었고, 이것은 개인의 전화번호와 신상 정보 혹은 큐알코드를 통해 국가와 기업들이 모두 합법적인 방법으로 수거해 갔습니다. 또한 동시에 각국의 정치인들은 전염병이라는 명분으로 개인정보를 정부가 필요에 따라 언제든 강제적으로 열람할 수 있는 법안을 통과시켰고, 이러한 모든 것들은 엘리트들이 인간의 개인정보를 더 쉽게 통제하고 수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아주 유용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결국 지금 개발 중인 양자 컴퓨터가 처음으로 응용될 곳은 다름 아닌 금융과 전 지구적인 또한 방대한 인간의 신체 채굴 데이터를 분석하고 응용할 수 있는 기술 개발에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이고, 이 모든 행위는 결국 소수의 딥스들이 미래의 에이아이 지능을 극대화하려는 이른바 초인공지능의 정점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러한 과도기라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소수 엘리트들이 전 지구적 디지털 세상의 변화를 통해서 만들고 싶은 진짜 목적은 인간의 행복 추구가 아니라 초인공지능 개발의 목적으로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소수의 딥스들은 기존의 인간의 문화적 역사를 뛰어넘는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종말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또한 새로운 세상의 창조일 수도 있습니다. 즉 이들은 자신들이 창조주가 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우생학 유전자에도 도전을 하는 것이고 새로운 로봇을 만들어내고 또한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러한 모든 현상을 한 조각으로 묶어보자면 엠에스는 클라우드와 디엔에이 storage 기술 개발을 적용시키는 인체 디지털 채굴 토큰 시스템을 추진하고 있고, 구글과 아이비엠은 엠에스의 인간 데이터 분석과 수집을 위한 양자 컴퓨터와 빅데이터 그리고 블록체인 사업에 몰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테슬라는 인간의 채굴 시스템을 시행할 수 있는 뉴럴링크 계획과 엠에스가 추진 중인 인간 디지털 채굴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인프라, 즉 위성함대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스북과 유튜브 각종 에스엔에스는 에이아이가 인간의 감성과 감정을 배울 수 있는, 즉 딥러닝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대놓고 말씀드리자면 유독 아이티 기술 개발이 급진적으로 발전되었던 그 이유, 그리고 지금까지 추진되고 있는 모든 아이티의 최종적인 그 목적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한, 여러분들이 지금껏, 인간이 지금껏 배워온 역사와 문화, 지식과 지혜를 통해서 이들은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지금까지 저들이 추진하고 저들이 지껄여왔던 신세계 질서의 모티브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코로나 맥주 사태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인간이 스스로 돈을 벌고 생활해 나갈 수 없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고, 결국 저들이 요구하는 일종의 퀘스트를 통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의 디지털 화폐 출현도 모두 여러분들의 신체 데이터를 이용한 초인공지능 발전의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현상은 결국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초인공지능의 부속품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딥스들은 말이죠. 그리고 글로벌 딥스 기업들 또한 인간을 소모품으로 바라보고 있고 초인공지능 개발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은 흡사 매트릭스의 인공자궁 안에 갇혀서 자신도 모르게 평생을 가상현실에 살아가고 있는 이 영화 속의 인류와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로봇들은 인간의 영혼과 생각 그리고 에너지를 빨아먹고 더욱더 강력하고 영악해져 가는 그러한 현상들을 이 매트릭스라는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솔직히 이들이 왜 이렇게까지 초인공지능에 집착을 하는 것인지 정확한 의도는 시간이 좀 더 지나게 돼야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류애적인 그러한 행위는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딥스들이 외치는 그레이트 리셋에서 언급하고 있는 진정한 공유 세상이라는 것은 뭐 서로가 친절하게 나눠서 공유한다 뭐 그런 아름다운 의미가 아니고요. 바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에이아이와 초인공지능의 계획을 위해서 공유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의도가 다분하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깨달으셔야 합니다. 지금 소수의 엘리트들이 추진하는 인간 데이터를 통한 초인공지능의 진화, 이것에 대한 부작용은 아무도 책임질 사람이 없고 또한 감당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조차 없는 상태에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인간의 신체와 두뇌를 이용해서 개발하려고 하는 초인공지능은 머지않아 인간의 일만 배가 넘는 지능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보다 일만 배나 똑똑한 초인공지능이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지 못한다? 자, 이 말을 다른 말로 비유하자면 원숭이가 인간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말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어떻게 인간보다 어리석은 원숭이가 인간을 통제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끝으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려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렇게 흘러가게 될 것이지만, 자, 그만큼 제기되는 문제 역시 모두 새로운 문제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